박미선의 후예들이에요.
근데 그, 그 조금 그 애들은 혼났어요.
아니
우리한테는 얘기를 안 해주셨어요.
네.
뭐 전 모르겠습니다. 지금 녹화하다 갈 수도 있고요.
그 후회가 아니라는 얘기인가요?
와서 알았어요. 어, 모든 프로그램의 작가 선생님이나 이제 피디 선생님이 먼저 전화가 오잖아요.
네.
특히 이렇게 미선이 언니가 너 수요일 날 스케줄 괜찮냐고 물어봐요. 그래서 나 수요일 날, 네, 수요일 날 괜찮다. 어, 저만 그렇게 섭외받은 줄 알았더니 김숙 씨도.
어떻게 섭외 받았어요?
어, 박미선 씨가 먼저 숙이야, 라스에서 연락 받았니?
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어, 난 연락을 못 받았다.
어, 어. 네.
연락 올 거야.
아니, 저 같은 경우 되게 애매한 게요.
네.
저는 뭐 다른 특집으로 성형이나 뭐 다른 특집으로 나와야 되는데.
렛민, 렛민 나가셔야 되는데.
작가, 작가. 네, 어쨌든.
근데 김지혜 씨는 추종자가 맞아요.
맞죠?
네.
신인 때부터 들어와서 자기는 박미선처럼 살 거다.
네.
네.
나는 박미선이 하는 건 뭐든지 할 거다라는 얘기를 모든 사람들한테 다 얘기했어요.
맞아요, 완전한 롤모델.
예.
어.
그래서 박준형 씨랑 결혼했다는 얘기도 있고.
네.
그 정도면 이봉원 느낌이야. 그래서.
아니, 개그맨 커플이 되고 싶었던
아.
네. 아니, 그쵸.
영향이 있었었나요?
제가 이제는 결혼만큼은 박미선 선배님처럼 같은 직종에 있는 사람하고 해야겠다 해서 좀 찾았던 거는 사실이죠.
직종인 있었군요.
그래서 선배님이 스물일곱에 결혼을 하셨는데 저도 스물일곱에
예.
그러니까.
그때 이렇게 결혼하면 안 될 것 같은데 안 될 것 같은데 계속 그런 마음이 있었는데 아, 선배님이 스물일곱에 했으니까 나도 이때 해야겠다.
어.
진짜 약간 롤 따라가는 게
그리고 그리고 점점 요새 지혜 씨가 일을 더 많이 해요.
아니 근데 김지혜 씨가 진짜 롤모델이 되기 위해서 굉장히 주도면밀한 편이었어요.
예.
그래서 어. 김숙 씨가 모든 걸 알고 있더라고요, 미리. 그때 옛날에 점, 점수 매겨줬다면서요.
아,
그 얘기 빨리 하란 말이야, 이럴 때.
그래, 빨리 고마워.
저, 잠시만, 저희 지금 질문 뭐, 뭐 하지도
아, 뭐 그 얘기가 뒤에 있다고
다 뒤에 있어요.
않았는데.
아, 있어요?
본인들끼리 지금.
예.
미안해요.
빨리빨리 안 하니까.
예. 아니, 얘기, 얘기를 기다려준 거예요.
아니,
예,
전 가만히 계시네요.
요즘 우리 얼마나
아니야, 그게 아니야.
아니,
아니, 잠깐만.
뒤에 있더라도
자기 소개하는
아니, 그게 뒤에 있으니까 말이 자기 소개하는 거야. 잠깐만.
이 사람들이 우리 우리 요즘 자격지심 있어요. 자, 우리 지금 우리 안, 진행 안정돼가고 있단 말이에요.
아, 미안해요.
우리 진행 안정돼가고 있다고요. 하지 말라고요.
어, 미안해요,
저희 안정된 진행을 따라가 주세요.
예,
알았어요?
안정됐어요?
예, 예. 안정됐어요.
안정됐어요?
안정됐어요.
원래 안정됐어요.
네.
빈자리가 많이 느껴지던데.
자, 오늘 발탁된 멤버들을 보니까 말이죠. 관계가 묘하게 갈립니다.
네.
유부녀 대 노처녀.
어.
어. 유부 노, 싱글.
뭐, 뭐라고? 아니, 선을 보고 오시더니 약간 지금 up되셨어요.
네. 아니,
아니, 형님 멘트가 젊어지셨네.
예. 지금
아니, 어, 멘트가 젊어지셨어.
유부와
센 걸, 센 걸.
연하 연하 하나만.
그리고 장신 단신.
어, 그렇다.
그렇죠.
장신 단신.
장단.
자, 미모, 외모.
아니야. 그런 표정 짓는 거 이상해. 가만히 있어.
더 못났지, 더 못났지.
이건 받아들여, 이건 받아들여.
자, 그리고 신선한 인맥, 식상한 인맥. 너무 맨날 김숙.
그거 맞다. 진짜 솔직히 말씀드리면 나오면 할 얘기가 없어.
맞아.
여기 김영철만 껴있으면 세트야, 세트 아주.
김영철 나와서 얼마나 우리 얘기를 했지. 나올 때 두려웠어요. 할 얘기가 없었어.